어.
개 예쁜데?
둘, 셋. 안녕하세요, 비비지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저희가 또 논산에 여러분들을 뵈러 왔는데요. 지금 공연장 열기가 굉장히 후끈해요. 잘 즐기고 계셨나요?
또 오늘 이렇게 청소년분들이 굉장히 많이 함께 해주고 계시잖아요. 자, 아기들! 어, 여기도 아기들이 많네요. 아, 오늘 저희 비비지와 좋은 시간 한번 보내봐요, 여러분.
날씨가 추워서 저희가 어, 뭔가 다들 춥지 않으시려나 걱정을 많이 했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기 열기가 엄청 상당하고 다들 지금 <laughs> 조금 더워 보이시는데 괜찮아요? 아마 저희가 무대를 하면 이곳이 더 후끈해질 것 같아서 조금 걱정은 되는데 <laughs> 그래도 여러분들 오늘 이 시간 더 열정적으로 재밌게 노시다가 집 가서 오늘 푹 주무실 수 있게 나머지 무대들도 어, 크게 크게 응원해주시고 잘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저희 비비지는 이제 돌출 무대로 나가서
자, 친구들도 오세요.
여기 나온대.
안녕하세요.
네, 그러면 저희 비비지는 다음 곡 닭밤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